한국 제품이 최근 유럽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부터 시작해서 K-팝, K-푸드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아이템이 사랑을 받고 있죠. 이제 K방산도 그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어려운 관문을 뚫고 유럽의 선택을 받은 K방산의 이템은 무엇일까요? 전쟁에서 무조건 쓰이는 것이 바로 무기인데요. 이 무기를 중심으로 해서 국방 분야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요즘 굉장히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죠. 바로 주식시장과 방위산업의 이템 K-2 전차입니다. K-2 전차는 우리에게는 이제 지하철 전동차나 KTX 열차 같은 것으로 좀 더 익숙한 현대로템에서 제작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두 번째로 개발한 국산 전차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있던 K1 전차는 지금도 육군과 해병대에서 쓰이고 있고, 현재 K-2 전차가 개발돼서 한국 육군의 가장 최신형 전차이자 주력 전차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K1 전차와는 다르게 수출도 이루어졌습니다. K-2 전차가 처음 수출된 것은 2008년입니다. 튀르키예가 전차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한국의 K-2 전차에 주목을 해서 기술을 사가는 형태로 수출이 이루어졌죠. 튀르키예는 이를 기반으로 해서 자국산 알타이 전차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K-2 전차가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된 것은 폴란드 수출 때부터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폴란드는 자국 내에서 갖고 있던 옛 소련제 T-72 계열 전차들을 우크라이나로 보냈습니다. 근데 한꺼번에 많은 전차가 우크라이나로 가게 되니까 폴란드는 전력 공백이 생기게 된 거죠. 폴란드는 급하게 이 전력 공백을 메우고자 미국에서 M1 에이브럼스 전차를 가져오고 한국에서 K-2 전차를 들여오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선 180여 대를 한국에서 급하게 도입을 해오고, 그 다음에 폴란드 군의 요구사항에 반영되어 있는 K2PL이라는 것을 800여 대 도입한다라는 내용의 총괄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럼 이게 지금 폴란드에 수출이 되었다고 하는데 폴란드의 반응이 좀 어땠는지가 궁금해요.
굉장히 놀랍다. 의외다. K-2 전차 같은 경우는 한반도에서 좀 산이 많잖아. 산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교전거리라고 해야 되나? 한반도에서는 이렇게 거리가 가까운데 폴란드는 넓은 평원이잖아. 산 하나 찾아볼 수 없는. 그러니까 거리가 굉장히 멀지. 이렇게. 거리가 이렇게 멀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은 원래 한국군이 상정하지 않았던 먼 거리에서의 교전이 벌어지는 건데, 폴란드에서 어땠냐면은 이렇게 먼 거리에서도 정확하게 표적을 명중시키는 성과를 거뒀어. 그래서 그만큼 K-2 전차가 설계했을 때부터 매우 우수하다, 우수한 전차다라는 것이 입증이 된 거지.
폴란드에 수출이 된 성과를 토대로 K-2 전차는 이제 북유럽의 노르웨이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실제로 K-2 전차가 거기 가서 성능 시험도 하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받았는데 가격과 성능에서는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독일의 레오파르트 2에게 밀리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노르웨이와 독일은 바다 하나를 사이에 둔 이웃 국가고 수십 년 동안 노르웨이 군대와 독일 군대가 교류를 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치적인 게 작용하다 보니 독일의 영향에서 자유롭지 않았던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제 루마니아가 지금 신형 전차 사업을 하고 있는데 K-2 전차가 여기서 유력한 후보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루마니아에서 새로운 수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 현대로템 주식 사야 될까요? 어떻게 지금 들어가는 게 있을까요?
아, 그 어려운 질문인데, 예? 나도 주식을 못하고 있는데, 예? 근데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추가로 호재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게 군이나 방위산업체의 고위 관계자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K-2 전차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추가 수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 왜냐하면은 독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럽 시장을 놓치지 않으려고 계속 수주를 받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독일 연방군도 군비를 늘려야 되는데 그 물량에 다른 나라 물량까지 합쳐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생산해야 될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인도 시기가 조금씩 늦어지고 있다고 해. 다른 나라들은 지금 당장 러시아와 싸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지금 무기를 사들이는 건데 그러면 그만큼 급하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독일이 그걸 충족 못 시킨다고 하면 어떡할까? 대안을 찾아볼 수밖에 없지. 그렇다고 그 대안이 뭘까? 폴란드처럼 K-2 전차를 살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는 나라들이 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의외의 곳에서 수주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봐. K-2 전차가 해외에서 좋은 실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내 방위산업계에서 세계 최고의 전차를 만들겠다라는 의지로 연구개발에 임했던 덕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차가 처음으로 사용됐던 시기는 한국전쟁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미국에서 M36 잭슨 경전차라는 거를 가져오는데요. 사실 이거는 전차라기보다는 대전차 자주포에 가깝습니다. 장갑이 너무 얇거든요. 대신 주포 위력이 막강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우리나라 육군 보병들의 화력 지원용으로 쓰였습니다. 그 외에 전차병을 양성하는 교육용으로도 많이 쓰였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전쟁이 끝나고 휴전이 이뤄진 다음에는 미국으로부터 M47, M48 전차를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80년대에 새로운 전차를 만들자 해서 개발을 하게 됐는데 이게 바로 K1 전차입니다. K1 전차는 기술 지원을 좀 받아서 만들었긴 하지만 한반도 지형에 맞게 만들어졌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네, 한반도 지형에 맞게 만들어졌다는 게 어떤 거예요?
일단 한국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먼저 북침할 리는 없기 때문에 북한군의 공격을 방어한 다음에 격퇴해서 반격한다라는 게 주로 한국군이 쓰는 작전의 큰 틀이거든. 방어를 하려면 일단 매복, 기습 이런 게 필요한데 적이 눈에 띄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전차 차체가 높으면 눈에 띄지. 그러니까 최대한 전차 높이를 낮추려고 한 거야. 그래서 다른 전차에 비해서 전차 차체가 조금 낮은 편이지. K2 전차는 차체가 전후, 좌우, 상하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현수장치와 더불어 이동 중에도 120mm 포탄을 장전하고 발사할 수 있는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갖추고 있는 K-2 전차는 미국의 M1 에이브럼스 전차나 프랑스의 르클레르 전차와 성능이 최소 동등하거나 어쩌면 앞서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매우 높은 평가를 받는 전차입니다.
K-2 직접 만드는 거 좀 보셨나요? 직접 어떻게 좀 보셨는지,
아니, 그건 봤지. 봤지, 그거 봤지.
뭐 가까이 가서 만져보신다거나 뭐 사진도 찍거나 뭐 그런 거 없었을까요?
아유, 만져보는 건 그럴 수가 없고, 왜냐면 그게 <laughs> 내가 살 것도 아닌데 그 함부로 물건 만졌다가 뭐 기스라도 나면 내가 책임져야 하잖아. 근데 막상 지금 뭐 전차 공장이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뭐 현대자동차나 뭐 기아자동차 공장처럼 굉장히 최첨단이고 멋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들어가 보면은 생각보다 이게 뭐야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의외로 좁아. 그리고 사람의 손에 많이 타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그 공간 속에서도 세계 최고의 전차를 만들기 위해 효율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생산 기법이라든가 그러한 노하우라든가 그게 많이 적용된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지.
실제로 공장에 가서 직접 지켜본 K-2 전차의 제작 과정은 상당히 복잡해 보였습니다. 포탑과 차체를 만든 다음에 이걸 결합하는 게 큰 틀인데, 이게 K-2 전차의 포탑인데, 이거 하나하나가 다 철판을, 잘려있는 철판을 이게 하나하나 용접을 한 거죠. 포탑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접합입니다. 용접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포탑이 내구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이것은 적 포탄에 파괴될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 용접을 해서 결합을 한 다음에 여기에 각종 필요한 장비들, 이 전차가 전투를 하는데 필요한 이 장비들을 하나하나 채워 넣습니다. 사격 통제 장치, 그 다음에 열상 장비, 그 다음에 자동 장전 장치, 그 다음에 포탑이 회전할 수 있는 장치, 그 다음에 포, 그 다음에 기관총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탑재를 하게 되죠. 그러므로 용접을 얼마나 잘 하느냐, 이게 바로 포탑의 전체적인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요소죠. 차체는 전차의 차체는 바로 이 아랫부분, 이 아랫부분이 전차의 차체입니다. 이 차체는 우선 기본적인 뼈대를 만들죠. 왜냐하면 뼈대를 만들어야 조립이 가능하니까. 일단 이렇게 뼈대를 만들고 나서 저 전차 아래에 있는 현수장치 같은 거, 현수장치, 유압장치 이런 것들을 서로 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캐터필러, 속칭 바퀴라고 하죠. 바퀴를 서로 연결을 하면 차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체에 포탑을 얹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요 흔한 K-2 전차의 모습이 완성이 되는 거죠. K-2 전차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성능 개량에 대한 움직임이 있고, 외국에서 K-2 전차에 관심을 보이는 나라들도 지금 K-2 전차보다 더 우수한 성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대전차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저지할 수 있는 복합 능동방호 체계입니다.
대전차 미사일이 어떤 걸까요? 대전차 미사일?
대전차 미사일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 그대로 전차를 잡는 전차 킬러.
<gasps>
액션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로켓포를 얹고, 보병 이렇게 로켓포를 얹고 이렇게 해서 딱 쏘면서 와 흔들잖아. 팍 쏘잖아.
네.
이게 바로 대전차 미사일의 시초인데, 그때는 그냥 로켓이었고, 지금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조준경을 가지고, 첨단 조준경을 가지고 미사일을 쏘면 이렇게 전차의 위를 공격하는 미사일들이 있지. 전차에서 가장 장갑이 약한 곳이 요 위이기 때문에 요 위를 노리고 공격해 오는 것이 있지. 이 대전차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차로서는 방어하기가 쉽지가 않아. 방어하려면 이렇게 피하든가 아니면 연막탄 터뜨리든가 하는데, 이건 아무래도 소극적인 거기 때문에 날아오기 전에 격추를 시키든가 전파 방해를 걸든가 하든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요격을 해야 되지.
그래서 필요한 게 복합 능동방호 체계인 거야. 이 복합 능동방호 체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세계 전차들 사이에서 필수품이 돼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 러시아 전차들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 그게 바로 제블린을 비롯한 대전차 미사일의 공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드론 공격이었죠. 과거의 전차는 눈앞에 있는 적 전차만 막으면 된다는 사고방식이었는데 이제는 전차의 머리 위도 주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차 미사일을 중간에 요격하고 드론 공격도 저지할 수 있는 복합 능동 방호 체계의 필요성이 커졌고 K-2 전차에도 이 같은 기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승무원이 앞을 보다 더 잘 볼 수 있도록 360도 전장 상황 인식 장치를 추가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군사 무기도 4차 산업혁명의 어떤 영향을 좀 받아서 어떻게 좀 발전할 수 없는 걸까요?
K-2 전차 같은 경우도 분명히 4차 산업혁명 기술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요소들이 충분히 있어. 대표적인 게 AI 기반 원격 사격 통제 체계거든. 원격 사격 통제 체계라는 거는 전쟁 영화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전차 승무원이 여기 전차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기관총을 잡고 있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데, 이거는 기관총을 쏘는 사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밖에 나와 있는 거거든. 근데 원격 사격 통제 체계를 쓰게 되면 사수가 밖에 나오지 않고도 기관총을 사격을 할 수가 있지. 이거는 어떤 이점이냐면 승무원이 전차 밖으로 나와 있으면 아무래도 위험하지. 전투 상황에서. 그러니까 안전하게 전차 안에서 접근해오는 보병을 향해 기관총을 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한 기능에 AI를 좀 추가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지. K-2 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 수출 소요도 있고 국내에서 성능 개량 수요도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성능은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성능이 개량된 K-2 전차는 앞으로도 계속 쓰이다가 2040년대로 예상되고 있는 차세대 전차가 등장할 때까지 계속 한국군의 주력 전차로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전차 K-2, 앞으로 2040년까지 무전기인 제가 애정을 가지고 취재할 것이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